중국의 think big 아이디어 제품 7위. 겨울이면 늘어나는 살, 살! <laughs> 늘씬한 몸매를 원하는 다이어티들에게 권하는 잇 아이템. 빨래도 하고 살도 뺄 수 있는 하이브리드 융합 제품 자전거 세탁기입니다. 자전거의 앞바퀴에 드럼 세탁기를 설치하여 페달을 밟으면 빨래가 돌아가 세탁이 된다는 반짝반짝한 이 아이디어는 중국 대련대학교 학생들에 의해 세상에 나오게 되었답니다. 운동으로 건강도 찾고 뽀송뽀송 깨끗한 빨래까지 할 수 있는 일석이조 아이템 세탁기 자전거가 7위를 차지했습니다.
중국 대학생들이 만든 역시나 좋은 아이디어예요.
네.
세탁기 자전거.
네.
야, 빨래가 정말 일이 되겠는데요.
어우.
그리고 이거 이렇게 전기 들어오지 않은 그 지방이나 시골에서 지금 손빨래 해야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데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중국에서.
그렇네요.
아, 전기가 안 들어가는 곳에서. 아, 이게 생각해보니까 정말 착한 발명품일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요. 전기를 안 쓰니까 환경오염도 좀 줄어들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지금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가요?
아닙니다. 아직 개발 중에 있고요. 물을 넣고 빼는 부분이 아직 보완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아직 안 되는 거네요.
근데 괜찮을 것 같은 게 최근에 중국에서 어떤 업체에서 물이 필요 없는 세탁기 만들었다고 해요.
물이 필요 없는?
오? 너무 찝찝한데?
네, 물 필요 없는 세탁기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이거 자전거 세탁기에 합치면 바로 금방 될 것 같아요.
예. 하긴 물 필요 없는 샴푸도 있긴 있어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럴 수가 있어요. 네.
아.
나노미터 기술을 사용한다든지 그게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전문적인데요, 대표님?
우주에서 하는 그런 건가?
나노미터요?
네. 그런 기술을 접목하면은 물이 없이도 할 수가 있대요.
예. 물이 없는 세탁기. 야, 이게 전세적으로 실은 물 부족이 가장 또 큰 문제라고 하는데,
그렇죠.
그쵸.
야, 이런 아이디어 제품들이 좀 어쨌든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예.